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재수술 환자분 케이스 중에서 조금 흥미로운 케이스가 있어서 어떠한 케이스였는지 그거에 대해서 수술 전후 사진을 좀 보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코 수술도 재수술이었고 그 전에 이제 양악 수술을 했었기 때문에 비중격 천공도 좀 동반되어 있었던 그런 사례였거든요. 그래서 양악 수술 환자에서 코 성형이 어떤 식으로 조금 차이가 있는지, 그 다음에 비중격 천공은 어떤 식으로 수술해서 어떻게 교정이 됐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일단 이제 수술 전이고 후인데, 우리가 일단 양악 수술하게 되면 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보면, 요게 요 앞에 코뼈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은 이제 전비극이라고 하는데, 비중격 연골이 여기 이렇게 있었던 게 여기 걸려 있거든요. 보통은 우리가 코성형을 하면 비중격으로 이렇게 L 모양만 남겨요. 그럼 그 L 모양 중에 요 부분이 여기 이제 전비극이라는 뼈에 걸려 있어서 지탱을 하는데, 우리가 양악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뼈를 그냥 퉁 쳐버립니다. 이렇게 퉁 쳐서 날아가 버리면 결국 이 L strut에서 남아있는 연골 부분이 걸리는 부분이 없으니까 뒤로 이렇게 밀려요. 그래서 코가 약간 전반적으로 이렇게 뒤로 밀리는 듯한, 밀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수술 전에 보면 비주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눌려 있는 듯한 양상을 보이는데, 수술 후를 보면은 조금 차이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수술 전에 뭔가 비주가 이렇게 앞으로 뽑혀 있는 듯한 느낌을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양악 수술을 하게 되면 그 비중격, 전방 비중격 요 L strut의 앞쪽이 뒤로 밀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시 앞쪽에다 걸어줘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양악 수술만 한 게 아니라 코성형술 할 때 메쉬가 비중격 양쪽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양쪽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메쉬가 들어가게 되면은 우리가 제거가 쉽지 않을 뿐더러 메쉬를 제거하게 되면 주변의 비중격이 되게 종이장처럼 얇아져 있어요. 되게 손상돼 있기 때문에 메쉬를 다 제거를 하니까 이분은 비중격 연골이 거의 뭐 종이장처럼 되게 얇아져 있고 또 걸려 있지도 않고, 그래서 늑연골로 이렇게 아예 여기다 세우고 그 새로운 늑연골에다가 이 L strut을 고정을 해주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L strut의 앞쪽은 거의 새로 만들어줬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새로 만들어진 비중격에다가 비중격 확장 이식을 해서 이렇게 비주를 뽑아낸 그런 사례라고 보시면 되고, 수술 2주째 사진이라 아직 뭐 코끝이나 이런 데 붓기가 좀 남아있긴 한데 미용적으로도 많이 개선이 됐고, 이분은 이제 콧대에도 실리콘을 하나 더 높이길 원하셔서 콧대 높이도 조금 더 높였던 그런 사례입니다. 아마 이제 붓기가 빠지면서 모양이 점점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비중격을 재건하니까 비주 부분이 특히 많이 개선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분은 이제 예전에 양악 수술하면서 비중격 천공도 좀 동반이 되어 있던 사례인데, 사실은 요 모식도보다는 조금 아래쪽에 이렇게 동반이 되어 있었는데, 비중격 천공 수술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점막이 두 겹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를 가르고 들어가요. 가르고 들어가서 한쪽 이 점막에 이렇게 절개를 가해서 이게 잘라서 당겨서 꼬매는 겁니다. 이쪽으로. 이 부분은 이제 반대쪽 점막은 살아있으니까 한쪽만 잘라서 이렇게 꼬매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비중격 천공을 교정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당겨서 점막만 꼬매는 거는 아니고요. 그 사이에다가 이제 늑연골을 아주 얇게 썰어놓은 그 조각을 이렇게 안쪽에다가 대서 좀 더 튼튼하게 점막이 타고 자랄 수 있게 그렇게 교정을 하고 나오는 방법으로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수술 전 CT에도 이 아랫부분에 완전 뚫려 있죠. 신호표 있는데. 그래서 비중격 천공이 있고, 내시경상에서도, 내시경은 사실 제가 잘 못 찍었는데 이 부분에 이렇게 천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공이 있었던 사례고, 수술 후에 잘 꼬매놨고 다 교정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 CT에서도 같은 위치죠. 지금 이렇게 잘 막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수술을 미용적인 부분 수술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부분들에서 이렇게 교정을 해줬기 때문에 만족도가 아주 높으신 분이고, 비중격 점막 전방의 비중격 자체가 한쪽으로 또 휘어 있었기 때문에 왼쪽으로 그 부분도 이제 교정이 되면서 숨 쉬는 것도 좀 편해지고, 또 사실 본인 이제 비중격의 가운데 구멍이 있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되게 신경이 많이 쓰이셨을 텐데 그런 부분들도 교정이 되면서 심리적으로도 많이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수술입니다. 저희가 이제 재수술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처럼 특별히 이제 어떤 추가적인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기능적인 부분을 좀 같이 수술을 해줘야지 환자의 만족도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로 이 환자분 경우에 더 궁금한 점이 있다거나 본인이랑 비슷한 부분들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편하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